안녕하세요. 제모의사 고우석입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지난번에 잠깐 설명드렸던 테크닉 측면을 실제로 구현하기 위해서 의사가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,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모든 병원이 이런 연습을 하고 있는지는 제가 잘 모르지만 최소한 저는 처음 제모 시술을 시작하기 전에 이런 연습을 하고 시술을 했고, 이러한 부분이 누락 부위를 최소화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는 혹시 다른 의사 선생님이 계신다면 기계를 구입했을 때 바로 시술을 시작하지 않고 이런 연습 방법을 동원해서 연습을 일정 기간 한 후에 익숙해진 후에 제모 시술을 하면 영구적인 효과를 얻는데 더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
이 레이저는 보시면 일 점 이 곱하기 일 점 이 센티미터의 이 레이저가 나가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주변에는 피부를 냉각시키기 위한 콜드 플레이트가 달려있고, 이런 기계로 연습을 한다고 하면 유효 면적을 내가 영 점 구로 할 수도 있고 일 점 일 센티미터로 할 수 있겠지만 그것은 지식에 의해서, 경험에 의해서 판단되는데 일 센티미터라고 가정을 하면 십 센티미터의 열 샷을 레이저를 조사를 해야만 누락 부위가 없게 되겠죠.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표시를 하고, 어, 그 다음에 십 센티미터면 유효 면적이 일 센티미터라고 가정을 하면 일 센티미터에 한 번씩 열 번을 쪼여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어, 전체가 커버가 됩니다. 누락 부위 없이 전체를 다 시술하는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표시를 한 후에 젤을 바르고, 실제 시술을 할 때도 이런 초음파 때 사용하는, 초음파 검사 때 사용하는 젤을, 어, 바르고 시술을 하는 경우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고 하기 때문에 항상 실제 상황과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 놓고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연습하는 제모용 레이저는 접촉형 타입의 팔백오 나노미터의 파장을 가지고 있는 다이오드 레이저, 하이 파워 다이오드 레이저를, 어, 연습을 하겠습니다. 일 초에 한 번 레이저 빛이 나가도록 세팅을 해 놓았고, 보시면 뒤에 스위치가 있고 스위치를 누르면 이제 on 상태가 됩니다. 그리고 이 팁을 끝, 엣지를 잘 맞추고 그 다음에 시술을 시작하면 일 초에 한 번씩 레이저 빛이 나갈 때 소리가 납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하면 이 전체 열 번 쪼였고 유효 면적이 일 센티미터였기 때문에 십 센티미터를 전체를 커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만약에 내가 움직이는 스피드가 일정하지 않다면 누락 부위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처음 할 때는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표시를 하지 마시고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표시를 하고 다섯 번을 카운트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할 수 있고, 그것도 부정확하다고 본인이 스스로 느낀다면 일 센티미터마다 간격을 다 정해놓고 shot by shot으로 한번 레이저를 쪼이고 옆으로 일 센티미터 움직여서 쪼이고 그 옆으로 일 센티미터 움직여서 쪼이는 연습을, 기초 연습을 하고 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로 넓혀 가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만약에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 레이저 빛이 나가는 범위가 넓은 경우에, 이 경우는 이 점 삼 센티미터 곱하기 삼 점 팔 센티미터로 넓은 범위가 한 번에 레이저 빛이 나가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이 경우에 유효 면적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우선 결정을 하고, 저의 경우에는 이 센티미터 곱하기 삼 센티미터로 유효 면적을 축소하여서 시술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이 센티미터 곱하기 삼 센티미터라고 하면 십 센티미터를 움직일 때 이 센티미터를 기준으로는 다섯 번 레이저를 쪼이면 누락 부위가 없게 되겠죠. 똑같이 아까와 같이 표시를 하고, 그리고 이 레이저 빛을 몇 번 쪼이는지를 잘 카운트하여서 누락 부위가 없는 느낌, 어떤 정도의 움직임의 속도로 어느 정도 움직이면 내가 누락 부위 없이 잘 시술을 할까를 생각하면서 연습하면서 그렇게 시술을 해야 누락 부위가 없게 시술을 할 수 있는 난이도가 있는 시술입니다. 만약에 이 동영상을 보는 의사 선생님이 계신다면 가볍게 지금까지 생각하고 그래서 제모는 잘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다면 지금부터 연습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치료 효과의 큰 차이를 경험하고 놀라실 것이라고 제가 장담합니다. 만약에 이런 모양의 레이저를 사용한다면 둥근 라운드한 모양으로 레이저 빛이 나가게 되기 때문에 유효 면적을 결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. 잘 아시겠지만 수학적으로 동그라미를 계속 그리면 일정 부분 조그맣게 누락 부위가 남게 되고, 누락 부위 없게 동그라미로 전체를 커버하려면 커버 오버랩, 그러니까 겹치는 부분이 좀 많아져야 됩니다. 스팟 사이즈에 따라서 겹치는 부분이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겠는데 그 퍼센티지가, 그것을 미리 어느 정도를 유효 면적으로 할 것인지를 앞에 레이저와 마찬가지로 더 신경 써서 정해서, 이게 십팔 밀리미터 스팟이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한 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유효 면적을 생각하고 한 스팟 한 스팟을 일 점 오 센티미터, 십오 밀리미터 정도 움직이는 것을 연습합니다.
그리고 이 경우에는 접촉형이 아니고 공중에서 cryogen 스프레이가 여기 이 방향으로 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수직으로 레이저 빛이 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앵글, 다른 레이저들도 수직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레이저에 있어서는 수직을 지키는 연습도 같이 해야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, 어, 레이저 제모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